창업 중소기업 감면 가장 핫해요. 요즘에. 별표 별표 별표. 많이 문제가 되는 항목 중에 하나예요. 최대 주주로부터 받을 때 개정되고 나서 지금 시험에 아직 한 번도 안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국세부과 제척기간의 의의부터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국세부과 제척기간 이제 부과권과 징수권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제척기간을 둔 입법 취지는 법률관계를 신속히 확정하기 위한 것이 그 입법 취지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인 제척기간부터 가보면 5년입니다. 과소신고. 상증세만 빼고 나머지는 7년이고 역외거래했다라고 하면 10년입니다. 법인세 부과 제척기간은 10년인데 부가세는 5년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는 뭐냐? 조세범 처벌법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 부과 제척기간은 일반적인 경우가 10년이고 무신고나 부정행위를 했다라면 15년으로 연장이 되고요. 거기에 대해서 영구 제척기간까지 존재하는 거죠. 후발적 사유에 의한 경정청구가 있습니다. 재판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이 판례 변경을 이유로 다시 후발적 사유에 의한 경정청구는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뭐는 살아있어요? 통상적 경정청구는 여전히 살아있으니까 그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소득의 귀속을 제3자에게로 변경시킨다던가 조세조약에 따른 상호합의에 따라서 그 세액계산이 다르게 이루어진다던가 제척기간과 비슷한 거죠. 결정 또는 경정의 대상이 된 과세표준 및 세액과 연동된 다른 과세기간이나 세목이죠. 세목이 다른 세목이라면 과세기간은 동일해야 될 거고, 만약에 연동된 다른 과세기간이라고 하면 같은 세목으로 한정되고 있습니다. 크로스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결정을 할 때 그 행위와 관련된 효력이 관청의 허가나 그 밖의 처분이 취소됐거나, 가장 중요한 건 요거죠. 해제권 관련된 거죠. 해제권 행사는 조세행위로 보지 않습니다. 민사법을 그대로 차용해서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해제권 행사는 법정해제 또는 약정해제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합의해제가 있죠. 그 밖에 유사한 사유가 인정되는데 대표적인 게 도산당했다거나 위법소득에 대해서 몰수나 추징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도 후발적 경정청구를 인정하고 있는 거죠. 오른쪽 판례 대단히 중요한 판례죠. 최근 거. 뇌물과 달리 횡령금은 추징 대상이 아니므로 경제적 상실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횡령금은. 과세관청이 횡령금 상당액을 소득 처분하여 그 귀속자에게 소득세 납세 의무가 성립한 이상 사회 유출 한번 됐다고 본 거예요. 그러면 서로 합의가 돼서 나갔단 말이에요. 사후에 그 귀속자가 형사재판에 이르러 해당 횡령금 상당액을 피해법인에게 지급받다 하더라도 후발적 경정청구 사유로 인정하지 않은 거죠. 자, 과세 부정설과 긍정설이 있죠. 지금 우리 세법은 긍정설입니다. 긍정설, 실질과세 원칙. 학설로 보면 부정설은 법률적으로 확정된 소득이 아니라는 이유로 과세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이걸 과세하는 건 위법을 시인하는 결과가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부정설은 경제적 측면에서 법률적으로 확정 안 됐더라도 경제적 측면에서 이익을 향유하고 있으므로 과세하자는 거고, 과세하지 않으면 오히려 우대하는 결과가 생긴다는 거죠.
과세소득은 이를 경제적인 측면으로 보아 현실적으로 이득을 지배 관리하면서 이를 향수하고 있어 담세력이 있는 것으로 판단되면 족하고 그 소득을 얻게 된 원인관계에 대한 법률적 평가가 반드시 유효한 것은 아니라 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죠.
우리 위법소득의 과세 문제. 위법한 소득이라는 게 형사상 위법소득, 행정상 위법소득, 그리고 민사상 위법소득이 있는데, 형사상 위법소득은 몰수나 추징될 거기 때문에 후발적 사유를 인정을 하고, 일단 법률적으로는 확정된 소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 그 소득을 지배 관리하고 있으므로 과세한다는 거고, 민사상 위법소득은 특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어서 잔금을 받았을 당시에 유동적 무효라도 일단 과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이게 어느 누구도 이 반환을 원하고 있지 않는다면 경제적 이익을 취하고 있다. 물상보증인 재산의 경매. 물상보증을 썼다라는 건 제3자의 채무에 대해서 내가 보증을 쓰고 그리고 나서 제3자가 채무 불이행을 하자 내 재산이 매각되는 걸 얘기하죠. 구상권 행사가 불가능한 건 경매 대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수입배당금 입금불산입 개정되고 나서 지금 시험에 아직 한 번도 안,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배당 기준을 직전에 주식을 매입하여 배당을 받은 후 곧바로 매각을 한다면 입금불산이니까 양도차손을 통한 조세 회피가 가능하다. 이중과 이를 방지하기 위한 규정이다. 자, 그 다음에 지급배당 소득공제를 받는 유동화 전문회사 등으로부터 받는 배당도 있겠죠. 그 다음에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라 최저한세 적용받지 않는 감면법인으로부터 받는 수입배당금도 우리 입금 불산입 하겠죠. 비거주자나 외국법인은 일단 국내 원천소득에 대해서 납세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국법인은 거주지국 과세원칙이니까 전세계 모든 소득을 거주지국인 우리나라에서 다 내는 거예요. 하지만 외국법인은 원천지국 소득을 번 곳에서만 냅니다. 우리나라에서 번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거죠. 그래서 종전 소유자가 증권거래사나 양도세 신고하거나 소유권 이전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상속인이 상속재산가액에 포함하여 신고한 경우는 조세 회피 의사가 없는 것으로 보는 거죠. 조세 회피 목적 추정 배제 규정이 있습니다. 개별 규정으로 증여세 과세가 불가능한 경우 개별 예시 규정이 있는데 그걸 완전 포괄주의 과세할 수 있느냐. 이게 뭐였냐면 조문은 이렇게 돼 있어서 신주인수권 분사채를 내가 받는데 최대 주주로부터 받을 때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인이 신주인수권 분사채를 받으면 그게 나중에 증여가 될 수 있거든. 근데 이제 얘가 신주인수권 분사채 신주인수권을 인수할 때 인수한 자의 외삼촌이 최대 주주가 아니었어. 그런 다음에 내가 행사할 때 최대 주주가 된 거야.
지금 상황 이해하시겠죠? 조문은 최대 주주로부터 받았을 때야. 근데 내가 받았을 때는 준 사람이 최대 주주가 아니었다고. 그 당시 특수관계인. 근데 내가 인수하고 나서 최대 주주가 된 거야. 그러면 조문, 개별 조문으로는 과세할 수가 없다고. 왜냐면 예시 규정에 따라서 그 당시 요건이 최대 주주로부터 이렇게 돼 있다고. 근데 과세관청은 야, 이것도 먹은 건데 내야지 라고 하면서 완전 포괄주의 과세 조항으로 과세하겠다는 거였다고. 그래서 법원에서는 그건 안 된다. 그거는. 그래서 과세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